1월 17일에는 도영 마리아 앙투아네트 첫 공연.
아, 맞다. 에이. 오, 마리 앙투아넷.
네, 아, 저 여기 풀 에피소드 있어요.
네, 말씀해 주세요.
나 못 가서 아쉽다.
<laughs> 사실 그때 팬들한테 얘기 못했는데 재현이가 커피를 쐈어요.
와.
한 스태프분들이 한 100명 좀 넘게 있었는데 그 스틱 그래가지고 진짜 몰랐거든요, 저.
네.
그래서 약간 감동받았어요.
아, 뭐야. 아, 뭐야.
진짜 몰랐어요. 그 스티커 붙어 있었거든. 그래서 약간 놀랐어요. 네. 이제야 얘기하네요, 제가.
와, 멋있다.
아, 뭐야. 둘이 뭐야.
별거 아니에요. <laughs> 별거 아니에요. <laughs> 별거 아니에요. <laughs>
오케이.
재현이
아니, 근데 진짜 형.
근데 내가 유일하게 보내주지.
아니, 근데 그게 도영이 형이 진짜 원했단 말이야.
<laughs> 아니, 그래서
느꼈어. 나는 그리고 나는 그렇지 않았어도 한번 보낼 생각이었어가지고.
이게 보통 다른 멤버가 뭐 하면 도영이가 막 다 우리 집합해가지고, 아,
오.
맞아.
집합인가?
아,
맞아, 맞아.
모집?
집합시켜 내가?
모집?
아, 카톡방에 모아서
그러니까
모아가지고 다 하는데 이번에는 재현이가 알아서 다 했네.
아, 감동받았습니다.
맞아.
아무튼
자, 그리고 8월 14일에는
왔다. 왔다.
오.
저의 쇼 음악 중심
Tell me that you love
Wow.
MC,
me.
Wow.
MC, M to the C.
MC죠.
네.
Wow.
무대가 있었고요. 이때가 이제 저에게 있어서 첫 개인 스케줄이자
정우입니다. Wow.
와,
네,
Wow.
정우.
그랬는데 그때 이제 저희 멤버들이 커피도 보내주고 도영이 형이 이제 커피도 이게 직접 형의 카드를 <laughs> 이렇게 주기도 했고 그 다음에 맛있는 거 먹으라고 주기도 했고요. 그리고 마크의 프리미엄 도시락.
오.
네, 그거 정말 맛있었습니다. 진짜 제가 마크한테 바로 연락을 해가지고 맛있었다고 얘기하기도 했고 그 다음 주에는 이제 또 해찬이의
맞아요.
아, 얘기하지 말라니까.
장어덮밥.
오.
예.
야, 해찬이가 계속 쳐다보고 있었어.
아, 진짜 얘기하지 말라니까.
해찬이가 <laughs> 해찬이
근데 마지막에 나왔네. 첫 번째.
아, 야, 원래 마지막에 주인공인 거야. 아, 주인공인 거야.
그러면 어?
아니, 아, 잘 훈훈하게.
아, 그래요? 그거 얘기해야지.
뭐?
내 거 얘기해야지.
아, 형 거? 형 거 뭐였지?
내 거.
아, 이제 또 사줄 거라고?
하트 보내준 거?
아, 형이 카톡 보내줬잖아.
카톡 보내줬잖아.
아, 형이 카톡 보내줬어.
아, 카톡. 우와, 나 카톡 받았었구나. 아, 나 카톡 받았었구나. 암튼 네, 그렇게 뭔가 멤버들이 응원을 많이 해줘서 정말 힘이 났던 것 같습니다.
네.
와.
오케이.